아, 어제 김영철 대표님이 야간에 <laughs> 가지고 나왔던 한컴위드를 또 쏙 뺏어가지고 가지고 나왔어요.
아, 근데 지난번에도 한컴 엠디에스를 하셨는데 한컴 쪽을 좀 미시는 좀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네.
어, 가장 큰 이유는
아,
촉!
촉이긴 한데
네.
네.
저는 그러니까 저는 한컴그룹이 아무튼 시장에서 좀 세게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동물적 감각. 예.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 보면 아이티가 시장의 주도, 주도 섹터로서의 그러한 역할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지만 어, 글쎄요, 저는 이제 한컴그룹이 뭐 엔에프티나 게임 이런 메타버스 이쪽이 많이 오른 종목들 조정을 받더라도 현재 추세도 굉장히 좋고 여러 가지 이슈들도 십이월 중순 이후에 이제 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한글과 컴퓨터부터 해서 뭐 한컴 엠디에스나 한컴 위드까지는 다 같이 좀 봐야 되지 않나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한컴위드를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한컴위드 같은 경우는 이게 블록체인 전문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그 디지털 포렌식이라는 단어를 어, 가끔 이제 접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이 디지털 포렌식 전문 기업이고 블록체인 전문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 한글과 컴퓨터 그룹 자체가 그 계속 엠앤에이를 최근 이, 삼 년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지속적으로 어떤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사 차 산업의 축이 될 수 있는 산업군들의 회사들을 하나하나 사모으기 시작을 했고 그렇게 사모은 것들이 벌써 열다섯 개가 넘어가요. 그러면서 이러한 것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어, 소위 말한 산업군들 간의 융합과 복합을 어, 진행을 하면서 거기에서 부가적인 가치를 창출하려는 움직임들을 이제 십이월 달부터 좀 보여준다. 그 첫 출발이 그 싸이월드에 들어가는 한컴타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 내에서 이제 한컴위드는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있느냐를 보게 됐을 때 기본적으로 이제 한글과 컴퓨터 그룹의 지배구조 자체가 한컴위드가 제일 최상단에 있고 한컴위드가 한글과 컴퓨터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가 한컴 엠디에스, 한컴 라이프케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라이프케어와 한글과 컴퓨터가 하는 오피스 쪽은 캐시 카우 역할을 해주는 거고요. 한컴 엠디에스 밑에 있는 기업들이 어떤 성장의 가장 축의 역할들을 하게 될 거고요. 한컴위드 같은 경우는 결국은 이 모든 거를 아우르는 또 블록체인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의 프리미엄이 시장에서 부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 또 이제 과거에 이 종목의 움직임을 보면 예전에 이제 우주항공 관련된 움직임이 있었을 때 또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인데 그 당시에 왜 이런 스토리가 어, 진행이 됐었냐면 한컴, 한컴그룹이 또 우주항공 관련된 기업도 인수를 했었어요. 근데 그 기업을 인수할 때 어, 지분이 한 이십 몇 프로 정도 가장 많은 지분을 가져갔던 게 한컴 위드였고요. 한컴 엠디에스가 이제 십 퍼센트대 지분을 또 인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컴그룹 자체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그 지분을 가지고 오면서 이제 우주항공 산업으로도 진출을 했죠. 이 한컴위드 같은 경우는 드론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인수를 해온 그러한 우주항공 관련된 기업과 함께 이 드론 사업까지도 같이 어, 동사의 어떤 사업 범위로서 어, 영위가 될 가능성이 높고 또 이제 아직은 시장에 많이 안, 알, 안 알려져 있지만 가장 특이한 거는 최근에 뭐 오는 시장에선 조정을 받지만 이 엔에프티 관련된 마켓플레이스를 갖고 있는 기업들의 주가가 최근 한 달간 굉장히 많이 올랐었어요. 근데 어, 한컴위드 같은 경우는 아로하나 허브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로나 허브라는 회사가 아로나와 토큰을 어, 가상화폐로 상장을 했고 최근에는 아로나, 아로하나 마켓을 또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는 엔에프티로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팔고 있는 건 그 최근에 이제 엠넷에서 하고 있는 쇼미더머니 텐의 지금 마지막 결승전 지금 남았거든요. 근데 그 지정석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어, 특, 특수 좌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일반적으로 사기가 힘든 그러한 좋은 자리의 좌석들을 현재 엔에프티 형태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도 좀 시장의 반향을 끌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관점에서 저는 전반적으로 한컴위드가 갖고 있는 매력은 그런 매력 포인트들이 있고, 이 종목은 다른 한컴, 뭐 한글과 컴퓨터나 한컴 엠디에스보다는 아직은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논리로는 접근하기가 오히려 더 용이한 종목은 한컴위드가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박우진 대표님은 다음 주에 한글과 컴퓨터 기업 탐방 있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다음 주에 갑니다.
네. 기업 탐방 갔다 오고 나서 보통 종목을 먼저 이야기하는데 가기 전에 이렇게 종목을 분석해서.
아, 제가 십일월부터 가고 싶었는데 일정이 꽉 차 있어가지고 제가
<laughs> 네. 네.
어.
부득이하게 다음 주에 가게 됐고요.
네.
예.
그리고 좀 전에 초기라고 말씀하셨는데 초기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십이월 십칠일 날 싸이월드 오픈을 앞두고 미리 선취매해보자 이런 전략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화살촉이 되면 안 될 텐데 어떡하죠?
아닌가요? 네.
<laughs>
<laughs>
화살촉 지금 개그였죠?
네.
<laughs> 갑자기 화살촉 얘기가 나가지고.
어, 중간에 죄송한데 굉장히 어, 좀 루즈해지고 있어요. 좀 빠른 스피드 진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무튼 그러면 이제 그걸 일- 일정을 보고 보신 거 맞죠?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예.
그럼 차트 보시면서 목표가 손절가 서- 설정 부탁드릴게요.
한컴위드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제 만 원 초반대 움직여주고 있어요. 이게 앞전에 강하게 요 시세가 나왔을 때가 말씀드린 그 우주항공 관련된 이슈가 붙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런 강한 시세가 나오고 가격 조정을 길게 줬어요. 그리고 밑단에서 어떻게 보면 소위 말하는 쌍바닥 패턴까지 만들어내고 지금 거래를 발생을 시키면서 주가를 띄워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 같은 경우는 물론 지금 조금 올라오기는 했어요. 구름대를 막 벗어나고 이제 상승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 단계인데 이 앞전에 대량 거래와 함께 윗꼬리가 계속 잡혔던 지점이 이 만 원대거든요. 그래서 이 만 원대가 안착이 되면 주가 자체는 뭐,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간단하게 좀 갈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제가 목표가는 만 이천 원을 그래서 제시를 한 거고, 어, 중간에 눌려줄 수 있는 가격대는 아마 구천 원대 정도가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정도가 만약에 어떤 뭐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서 눌려준다면 저점 매수가 좀 가능한 영역이고, 뭐 지금 자리도 워낙, 어, 일봉상 바닥권에서 거래를 어, 동반하면서 구름대를 막 뚫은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상승 탄력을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앞전에 고점으로 형성이 됐던 가격대가 이 가격 만 이천 원대거든요. 이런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까지는 좀 상승폭을 열어놓고 현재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